엄마가 출근하고 홍이랑 설이가 집에 있는 동안 오전에 이렇게 햇빛 쬐면서 낮잠을 즐깁니다. 오늘은 아기가 있어서 낮잠을 제대로 잘 못 자고 이렇게 깜짝깜짝 놀라니 스트레스 받지 않을까 걱정도 됩니다.
내 자기요? 자기? 내 자기야! 아, 못한다. 이거 이렇게 가는 이 냄비? 이게 무슨 냄비야? 여기 공주를 만들어요.
엄마가 빨리 오기만을 기다리는 것 같습니다.
이건 달콤하고 맛있고지. 이게 모두가 하나씩 거리.
홍아, 엄마 보고 싶어? 설이 엄마 보고 싶어? 오후에 낮잠 한 번씩 다 자고 이제 다섯 시 반쯤 되니까 아가들이 일어나서 활기를 되찾았어요. 이제 조금 있으면 엄마가 오는 걸 아나 봅니다. <laughs> 그래도 오늘은 아기가 있어서 낮잠을 길게 잘 못 잔 것 같아요. 음.
<laughs> 왜? 갑자기 왜? 응? 왜? <laughs> 엄마가 너무 보고 싶어? 응? 설아, 엄마가 너무 보고 싶어? 엄마 어디 갔어? 응? <laughs> 엄마 어디 있지? 음. 조금 있으면 올 거야, 엄마. 올 거야. 보고 싶어도 조금만 참아. 홍아. 어, 뭐야? 언니가 간지러? 엄마 어디 갔지? 엄마 회사 갔지? 응. <laughs> 요 애교, 애교. 설이는 애교가 너무 많아요. <laughs> 어, 여기, 아, 아, 깜짝 놀랐네. <laughs> 아기 스티커가 붙어 있었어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왜 자꾸 거기가 간지러워요? 응. 응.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. 홍이는 하루에도 몇 번이고 현관을 자꾸 쳐다봅니다. 음, 발바닥은 왜 간지럽어? <laughs> 이따가 엄마 만나기를 기대하면서. 이리 와봐. 간식 줄까? <laughs> 야, 왜 그래, 왜 그래. 간식 줄까?
<laughs> 엄마 없을 때 <laughs> 간식 달라고 아까 계속 그래가지고 <laughs> 하나씩 줬는데 <laughs> 또 달라고 아주 계속 애교 부려가지고. <laughs> 기다려. <laughs> 기다려, 기다려. 간식 줄게. <laughs> 빨리 끄네. 알았어. 자, 기다려. 나 홍이, 홍이. 그렇지. 이건 설이. 설이는 기다려라. 언니가 잡아줄게. 설이는 너무 꿀떡꿀떡 생겨서 조금씩 이렇게 잡아서 잘라서 먹게끔 도와줘야 돼요. 안 그러면 그냥 막 두세 입에 막 꿀떡꿀떡 그냥 안 씹고 생겨서. 아이고, 천천히 먹어. 어, 손 물지 마. <laughs> 어, 마지막까지. 그래서 없다. 다 먹었지. 어디? 엄마는? 홍이는 어디 갔어? <laughs> 어, 엄청 꼼꼼한데 여기에서. <laughs> 다 먹었네, 홍이들. 어머나. 홍이는 저거 보세요. 이렇게 천천히 꼭꼭꼭꼭 씹어 먹는데 설이는 막 그냥 잘라도 꿀떡꿀떡 그냥 생겨 먹어서. <laughs> 이제 없어. 엄마 오면 달라 그래. <laughs> 안 돼. 이제 아니야. 이제 언니 유혹에 안 넘어갈 거야. <laughs> 엄마 오면 달라 그래.